있어요. 네. 부모님이 사, 어, 뭐더라, 사주셨는데, 근데 간혹가다 쓸만하더라고요. 저거요? 그렇게 안 비싸대요. 아, 나도 정확한 가격을 까먹었어요. 그냥 부모님이 사주신 거라 가지고. 음. 자, 일단 난 여기로 가볼게요. 지금 이게 코멧, 판터, 티 이십, 때 삼사팔오 중형이 네 명이나 있으면, 내 생각에 중형이 네 명이나 있, 있으면 여기 한 대 정도는 갈 수가 있거든요. 지금 내가 갈게는 이 시가지? 그 시가지를 노려서 그 중형을 잡으러 여기 가는 거예요, 저는 지금. 어, 예상대로. 아, 근데 예상보다 훨씬 얘가 그냥 가까이 와네요. 어, 잠깐만, 생각보다 훨씬 요쪽인데? 아, 내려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쐈는데 약간 좀 더 유예 시간이 더 있었네요. 그나저나 저기 여기 세 명이나 이렇게 붙는 건 상당히 worst play 같은데? 내가 보기엔. 저게 어떻게 이어지려나, 게임이? 어, 그러니까 뭐 하기도 전에 저기 너무 저쪽에 붙어가지고 이거 내가 지금 딜러로서의 역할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어그로형, 그냥, 그냥 뭐더라, 몸빵용으로 써도 지금 될 정도로 지금 아군의 중형과 중전의 라인이 중요해요. 나보다, 나보다 훨씬 중요해요. 이거 나 던져도 되겠다, 이거. 던져서 이 앞판하고 교환만 하면 이, 끝나겠는데? 어, 아, 그럴 필요도 없겠다. 여기, 어, 그래, 여기. 이거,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이에스 투 있으니까 뭐 웬만하면 안 지겠고. 지금 요 야판만 장사 지내주면 웬만하면 안 질 것 같아요. 어, 어. 어! <laughs> 아, 잠깐, 그게 올라갔어.
됐다. 이거 하나 보냈으면 됐어요. 하나 보냈으면 나머지는 이제 저격 라인인데, 저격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지금 여기가 지금 샷 라인이 좋아요. 나죠? 내가, 내가 죽으면 안 돼요. 그래도 지금 둘 다 쏘는 걸 확인해야지. 어. 자, 잡았죠? 나 쏴라. 그냥 나, 나 쏠 거면 나 쏴. 어. 그럴 필요도 없겠네요. 야, 덕분에 재미 좀 봤어요. 자, <laughs> 자, 똥띠 사과님 별풍선 팔십오 개 매우 감사드립니다. 우크버크. 네, 소대 할게요. 네, 아, 그러니까 내가 까먹었네요. 방금 판에. 어, 자, 티 이거 조심해야죠. 아, 이거 그냥 내 목숨 좀 던져서 아, 아군 공을 좀 삼게 하려고 했는데 의외로 내가, 예, 아군이 죽고 내가 딜하는 형태가 돼버려가지고 이거 이쪽으로 가도 되나? 아, 셋 다 저기 있네. 딜해도 되겠다. 음, 빼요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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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죽인 게 아니라면 더 올라갈 필요가 없죠. 여기 지금 저격 라인이 몇 명 있으니까. 이 나스오른이 스팟하면 그 다음에 이제 저격하면 돼요. 이제 더 이상 몸빵할 찬스는 없어져 버렸고요. 자, 다시 한번 똥띠사님 매우 감사드립니다. 여기까지가 한 개인데? 여기? 여기가 한 개일 것 같거든요? 내 그 거리상 위치 생각하면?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 적 전차의 화재.
내가 일 등이겠는데 이거? 아니 전혀 한 뭐더라 그냥 그냥 내가 이번에 희생타가 되려고 했는데 내가 일 등인 거 같네, 여기까지 보니까? 아, 그럴 생각이 전혀 없는데 지금 댐딜 순위가 내가 제일 높을 것 같아요, 여기까지 보니까.
좋았어.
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애초에 내가 던, 던져서 내가 활로로 뚫어주려고 했는데 내가 딜을 다 하네? 여기까지 와보니까. <laughs> 아니 고생하셨어요? 아니 이게 뭐 어찌 된 일이야? 아 이거 내가 일 등이에요. 이거 경험치 구백 원 먹었을까 이거. 아 더 먹었나? 아, 그, 아 잠깐만. <laughs> 아 딱 맞네 진짜. 아 일 등은 아니네요. 나보다 더 잘, 저 경험치 먹은 사람이 있으니까. 아 어쨌든 고생했어요. 이게 그러, 그, 그걸 원해서 한 게 아닌데.